안녕하세요. 소망뉴스 남궁수진입니다. 따뜻한 봄날이 지나가고 어느덧 초여름의 문턱 유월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신을 맞으시고 서로 마스크를 벗고 반갑게 만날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이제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유월 소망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소망 소사이어티가 십사 년의 노하우를 집대성하여 준비하고 있는 시니어 생활 건강 가이드북에 대한 소식입니다. 시니어 생활 건강 가이드북은 시니어 분들이 육십오 세부터 알아야 할 많은 정보를 모은 백과사전 같은 책입니다. 시니어 분들께서 꼭 알아야 할 정보, 의료기관과 서비스, 보험, 거주지부터 치매와 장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월 말까지 광고와 후원을 마감하고 곧 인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기업과 단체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광고와 후원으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소망 소사이어티의 회원 그리고 광고와 후원을 해주신 곳에 먼저 이 가이드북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도움이 없이는 비영리 기관에서 이러한 책을 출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위 분들이 이 책을 받아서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많은 후원과 광고 부탁드립니다. 후원을 원하시는 분들은 소망 소사이어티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죽음 전문가 교육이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틀에 걸쳐 있습니다. 대면으로 진행되며 앞으로 어떻게 노년의 마지막을 준비해야 하고 어떠한 기관을 거쳐 어떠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존엄사와 안락사와 같은 어려운 주제를 가지고 강의와 토의, 현장 방문을 통해 교육이 진행됩니다. 지금 시니어가 되신 분들, 시니어를 돌보시는 자녀나 간병인 분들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나 노인회에서 시니어를 담당하시는 사역자분들도 일 년에 한 번 하는 죽음 준비 전문가 교육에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소망의 죽음 준비 전문가 교육은 씨이유 크레딧을 인정받으실 수 있으며 수료 후에는 수료증이 발급됩니다. 자리가 한정되어 있으니 빨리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비는 이백오십 불이며 평생 회원과 일반 회원, 자원봉사자 디스카운트가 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소망에서는 알츠하이머 오렌지 카운티와 함께 치매 환자 돌봄을 위한 강의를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지난 오월 십삼일 목요일에 성격과 행동 변화라는 주제로 임재인 팀장이 강의해 주셨고, 유월 십일 오후 세 시에는 남궁수진 팀장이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활동에 대해 강의를 합니다. 이번 강의가 마지막 강의이니 놓치지 마시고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평소 치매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나 가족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갈수록 열기가 더해지고 있는 소망의 웨비나 소식입니다. 오월 십구일 수요일 오후 세 시에는 건강한 콩팥, 행복한 노년이라는 주제로 동국대학교 일산병원 신장내과 신성준 교수께서 강의하셨습니다. 콩팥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쉽고 자세하게 강의를 해주셔서 참석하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 웨비나는 유월 십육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장기 요양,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라는 주제로 있습니다. Long-term care 서비스에 관한 내용입니다. 강사는 알링턴 텍사스 주립대학의 캐티리 사회복지학 교수께서 한국어로 강의해 주십니다. 평소 요양원에 대해 궁금하셨거나 더 알고 싶으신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꼭 참석하시고 큐 앤 에이 질문 시간도 있으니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망케어 교실의 소식입니다. 소망케어 교실이 구월부터 다시 시작할 예정입니다. 소망케어 교실은 수요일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두 시까지 하루 네 시간 동안 치매 환자를 전문적으로 돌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애너하임과 얼바인 두 곳에서 진행되며 전문적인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보다 행복한 수업과 케어를 받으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학생 등록을 받고 있으니 치매 환자를 돌보고 계신 가족분들이나 주위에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께 알리셔서 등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소망소사이어티를 후원해 주신 분들입니다. 평생회원으로 김영호, 강월순, 유석환, 황성철, 김혜자, 유현주, 남사라, 이우혁, 김정수님께서 등록해 주심에 따라 소망의 주인이 되어주셨습니다. 일반 회원에는 오최미경, 최경자, 김부남, 성봉희, 이수진님께서 가입해 주셨습니다. 또한 시니어 생활 건강 가이드북을 위해 김양욱, 김영호, 현월서, 이창순, 이인숙, 강남회관, 김정은, 황익수, 각당복지재단, 장미미, 우리메디칼그룹, 이재은, 이인식, 이요셉, 신영숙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차드 아프리카 사백오십사 번의 우물을 위해 사이먼 홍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사백오십오 번 우물을 위해 스티브 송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를 위해 후원금으로 성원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뉴스는 유이씨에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한여름에 내리쬐는 햇살 아래에 큰 나무의 시원한 그림자처럼 소망 소사이어티는 여러분들이 쉴 수 있는 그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유월의 푸른 나무처럼 항상 기분 좋은 날들을 맞으시기 바랍니다. 칠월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